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날씨가 화창하고 너무 좋아요. 오늘은 애니시다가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하면 금세 또 다 핍니다. 요렇게 애니시다 향이 은은하니 아주 좋은 거 아시죠? 아주 베란다에 나오면 코끝을 스칩니다. 애니시다 향이. 그리고 오늘은 으아리가 이렇게 꽃대가 두 대가 이렇게 쌍으로 나왔어요. 으아리. 그리고 튤립은 이제 다 돼갑니다. 튤립은 다 돼가요. 그래도 한 20일 정도는 본 것 같아요. 튤립은 이제 다 돼갑니다. 다 돼가요. 이렇게 또 거실에 있던 아이들 햇살, 통풍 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또 내놔봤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다글다글 있어요. 피기 시작합니다. 수국, 후리지아도 보이시죠? 저기 유리호프스도, 아, 노란 꽃도 이뻐요. 꽃분홍은 더 이쁩니다. 아, 안 이쁜 꽃이 없어요. 다 이쁩니다. 유리호프스 내가 너무 또 좋아서 이렇게 두 개 갖다 이렇게 하나씩 심었어요. 노란 꽃 애니시다, 애니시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또 유럽 제라늄도 꽃은 이제 다 잘라줬습니다. 와, 사랑초가 이렇게 또 여보세요.
와, 사랑초가 또 이렇게 살랑살랑. 얘가 제일 오래 갑니다. 효자 사랑초네요. 효자 사랑초. 제일 오래 갑니다. 얘가 효자 사랑초입니다. 아우 이뻐. 요렇게 또 날씨가 좋으니까 요렇게 또 피워주네요. 유럽제라는 이렇게 꽃은 다 잘라줬어요. 꽃대가 지금 요렇게 하나 나와 있습니다. 삼생이 앵초도 있고요. 얘도 이렇게, 얘도 지금 3년째 이렇게 피워주는데요. 작년 여름에 가려고 하다가 살은 애예요. 이렇게 제라늄 3년째 꽃을 피워줍니다. 수형은 이쁘지 않지만 그래도 멋스러움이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보니까 뉴질랜드 앵초입니다. 요렇게 얼마 전에 바깥으로 내놨는데요. 꽃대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얼마나 반가운지요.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겨울 내내 사실은 소강 상태였거든요. 꽃이 없었어요. 한 7, 8개 있는데 꽃이 거의 없었습니다. 몇 달. 이렇게 이제 꽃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뉴질랜드 앵초. 오늘은 그리고 동백이가 다 피었습니다. 동백이가 뭐 날씨가 따뜻하니까 아주 뭐 피기 시작합니다. 다 피었어. 다 피었습니다. 요거 보세요. 여기도 이제 다 피고 떨어지고, 어제 뭐 한 대 또 떨어지고 뭐 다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 얘도 지금 곧 터질 것 같고 다 피었습니다. 동백이 뭐 앞다퉈 다 이렇게 피네요. 앞다퉈서. 아이고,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앞다퉈서 뭐 아주 이렇게 다 핍니다. 다 펴. 이쁘죠? 요럴 때 이뻐요. 요럴 때도. 흑진주 페추니아도 일광욕하라고 내놨어요.
펜지꽃, 가성비 짱 펜지꽃 계속 꽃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단정화도 좀 피어 있네요. 단정화 꽃이 오늘은 단정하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 아이고, 제라늄도 안 볼 수 없죠. 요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꽃대 나오는 게 제일 반가워요. 아이비제라도 여기다 요렇게 햇살 좋은데 장소가 비좁으니까 햇살만 이렇게 좀 있으면 아주 갖다 놓습니다. 바빠야 됩니다. 제라늄 산무기들도 오늘은 일광욕을 시킵니다. 요 꼬맹이도 아이고 안 보이네. 일광욕 오늘 시키고 요렇게 오늘 프룩스도 오래 갑니다. 오래가 한 달 됐나? 한 달 넘었을까? 떨어지기도 하지만 이렇게 꽃이 오래 갑니다. 얘도 오래 갑니다. 얘도 빙카입니다. 빙카. 이렇게 잎이 폭풍 성장을 합니다. 빙카. 축축 늘어지는 덩굴성 식물을 원하시면 빙카를 추천합니다. 이거 보세요. 줄기가 땅까지 내려올 기세입니다. 요렇게 늘어지는 걸 원하시면, 덩굴성을 이렇게 원하시면 빙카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목사랑초는 이제 쉬어갑니다. 쉬어가. 다 폈어. 꽃잔치 다 했어.
헬리오프는 시든 거 떼어주면 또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작년 가을서부터 겨울 내내 지금까지 이렇게 꽃대 계속 나오고. 헬리오프는 화원에서 눈에 띄면 무조건 안고 오세요. 이렇게 보랏빛으로 계속 이렇게 피워줍니다. 꽃 인심도 좋고. 캄파롤라, 아이고 보랏빛 물들었네, 물들었어. 오늘은 안 들어가고 그냥 입구에서만. 또 제가 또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또 이렇게 꽃 보고 있습니다. 로즈버드 애니버서리도 불났어, 불났어. 지금도 불났어. 솔채꽃, 아이고 솔채꽃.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 보여줬나요? 아이비제라. 여기다 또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피어있고, 얘도 이렇게 아이비는 이렇게 늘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오늘 일요일 꽃 보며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